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은 9.5톤 고하중 윙바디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차량은 파비스고요. 325마력입니다. 2023년식이고 1700km 뛴 무사고 차량입니다. 오토매틱이고요. 길이가 8m 50입니다. 등록증상 최대 적재량은 7.4톤입니다. 자동 가변축 시스템 로드세이버가 있으며 한국스리축에서 제작되었습니다. 적재함은 길이가 8m 50, 폭이 2m 40, 높이가 2m 50입니다. 무사고구 거의 새 차나 다름없는 차량이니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